이제 몬스터들을 죽이지 않기로 했습니다. 아이, 간지럽다. 근데 안녕. 아, 물에 빠지는 건 <laughs> 가지 않을까? 설마 헤엄쳐서 나오면은 좀 웃긴데? 그 불살루트. 아, 물은 안 돼. 물은 안 돼. Armory armor. 근데 아까 이거 능력 그분이 아까 다른 분이 알려줘갖고. 웨폰 마스터네. 맞으면 깨지네요. 스킬 쿨츠도 있고. 그러네요. 아, 살짝 바꿔. 그러네. 대충 이런 느낌?